예수복음 42편 1장 천국 기세와 에너지 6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5절까지 나눴고요. 우리 6절부터 읽어주시겠습니다.
에너지는 천국에서 비롯되며 신적 질서에 맞춰 만들어집니다.
네, 에너지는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국에 계시니까 그 무한대 존에 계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신적인 질서에 따라서 에너지가 이제 생성돼서 온 우주에 흘러나가도록 그렇게 이끄십니다. 그다음이요.
에너지, 순수한 에너지는 신적 조직의 본성이 있습니다. 세 하나님이 온 우주의 본부에서 활동하는 것처럼 하나로 아우른 세 하나님의 본을 따라 만들어집니다.
네, 이제 순수한 에너지는 하나님이 그 신적인 부분이 있고 비신적인 부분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는 비신적인 부분이죠. 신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영원아들과 신절대자가 나오는 것이고, 비신적인 부분인 에너지에 대한 부분은 그 천국과 또 분별불가 무제한 절대자가 이제 나오시는 거고, 그 두 <clears throat> 그 신적인 부분과 비신적인 부분을 링크하는 것이 이제 마음 영역인데, 그 마음 영역에 계신 분이 바로 그 실제적으로는 무한영이고 잠재적으로는 우주절대자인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무한자라고 하는 이 아버지를 중심으로 이 나머지 여섯 절대자들이 분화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신화된 부분이 이 에너지도 신적 조직의 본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주 아버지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 부르는, 이제 그렇게 부르는 것은 사실은 우주 아버지와 영원하들과 무한영을 말하는 이제 천국에 계신 삼위일체를 말하는 건데, 이 삼위일체가 바로 세 하나님이고, 이 세 하나님이 온 우주의 본부에서 활동하는 것처럼 천국에서 활동하신다는 말씀이죠. 세 분이 이제 하나의 법인체로 움직이시니까 하나로 아우른 그 세 하나님이 그 본을 따라서 에너지가 신적 조직의 본성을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천국에서 그렇게 생성돼서 비롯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계속이요.
그리고 모든 기세는 천국 존재에서 비롯하여 그리로 되돌아가면서 천국에서 순회하며 본질적으로 원인이 없는 원인, 우주 아버지의 표현입니다. 아버지 없이는 존재하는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기세, 우리는 뭐 포스 그러면은 이제 물리학에서는 힘으로 하지만 예수복음에서는 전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기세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 모든 기세는 천국이라고 하는 이 ultimaton이라고 하는 body죠. 이것도 이제 하나의 단일체인데, 이 천국 존재 사실은 이제 그 밑바닥에 nether 부분인데, 밑바닥에 이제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 분별불가 무제한 절대자가 이제 그 에너지를 이제 이렇게 그 천국의 그 밑바닥면 남쪽에서 북쪽으로 쭉 하다가 북쪽 끝에서 이제 거기서부터 쏟아져서 온 우주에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요. 모든 기세는 천국 존재로부터 이제 비롯하고 천국 존재에서 생성돼서 유래돼가지고 파생돼가지고 나오니까 결국은 기세가 이제 온 우주를 이제 퍼지면서 회로를 만듭니다. 회로가 되면은 이제 순환하는 거죠. 회로를 따라서. 근데 결국은 회로를 따라서 순환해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다시 천국으로 가는 겁니다. 천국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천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그런 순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그 근원으로부터 다시 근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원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근원이 바로 목표점이 되고 행선지가 되고 도착 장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세는 천국에서 나와서 온 우주를 회전하다가 다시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로 되돌아가면서 천국에서 이제 순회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기세는 아버지의 표현이다라는 것입니다. 비신적인 부분인 에너지도 아버지 이제의 부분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보냐면 본질적으로 원인이 없는 원인이잖아요. 하나님이 원인이 없는 원인이죠. 나머지는 다 원인이 있지만 오직 우주 아버지는 원인이 없는 유일한 원인이시죠. 그래서 모든 기세는 천국으로부터 나와서 천국으로 가지만 단적으로 표현해서 우주 아버지의 표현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없이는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죠. 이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 어떤 것이라 해도 아버지 없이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7절 첫 번째 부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자존하는 신에서 파생된 기세는 그 자체로 늘 존재합니다. 기세 에너지는 불멸이며 파괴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clears throat> 우주 아버지로부터 기세가 천국에서 물론 나오지만 파생돼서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신적인 조직의 본성이 있는 이 기세는 그 기세 자체로 늘 존재합니다. 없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신적인 본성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순수한 에너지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늘 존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세 에너지는 불멸입니다. 파괴할 수 없습니다. 신적 조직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있습니다. 물론 이 기세 자체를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변형하기도 하고 변화시키기도 하고 변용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절대로 없앨 수 없습니다. 사라져 없어질 수도 없고 소멸되지 않는, 왜냐하면 우주 아버지의 표현이기 때문에 기세는 이 원초, 이게 이제 순수한 최초의 어떤 그런 기세는 영원토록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이요.
무한자의 이런 표현은 한없이 변형되고 끝없이 변화하며 영원히 변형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나 어떤 정도라도 상상할 수 있는 극소까지도 그것들은 결코 사라져 없어질 수도 없고 영원히 소멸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네, 이 기세 에너지, 그 순수한 에너지 자체는 아버지의 표현이고 무한자 아버지죠. 무한자 아버지의 표현이기 때문에 변형될 수도 있고 변화할 수도 있고 변형될 수도 있지만, 왜냐하면 이제 그 처음에 이 시초에 있었던 이 기세 가지고 이제 모든 존재를 만들어야 되니까 변형이 되고 변화되고 변형이 되죠, 당연히. 그러나 어떠한 의미나 어떠한 정도라 해도 아무리 상상할 수 있는 아무리 작은 그러한 양이라 할지라도 이 기세 에너지는 절대로 사라져 없어질 수도 없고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소멸을 겪을 수 없는 그런 신적인 조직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주 아버지의 표현이다라는 것이 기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볼 때는 하나님 아버지는 신이시면서도 신이 아닌 비신적인 부분도 아버지의 표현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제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계속이요.
그러나 에너지가 무한자로부터 발생했어도 무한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현재 자리 잡힌 주 우주에는 외부 한계가 있습니다.
네, 에너지가 이제 아버지 무한자로부터 이제 시작돼가지고 이제 천국으로부터 파생돼가지고 나오지만 무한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에너지가 이제 나오는 에너지, 천국으로부터 우주아버지로부터 나온 우주아버지 표현을 담고 있는 이 에너지 자체는 한 번 나오면은 영원하고 무한 없어지지 않고, 예, 계속 이제 존재하지만 그러나 무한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멸은 되지 않지만 계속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현재 지금 이렇게 구상돼 가지고 계획해 가지고 예정돼 가지고 만든 주우주는 외부 한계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최극 우주를 말하는 건데 최극 우주가 궁극 우주가 되고 결국 이제 절대 우주로 이제 이렇게 융합이 될 터인데 현재 최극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게 주우주거든요. 주우주가 전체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가운데 이제 천국이 있고 천국 중심으로 중앙우주가 있죠. 그리고 중앙우주 바깥에는 7개의 초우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앙우주와 7개의 초우주를 합해가지고 대우주라고 그러고 이 대우주에는 지적인 존재들이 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대우주 밖에는 1, 2, 3, 4에 해당되는 외부 우주가 있습니다. 이 외부 우주는 지적인 존재가 살고 있지 않는 곳입니다. 나중에 이 대우주가 완전히 그 빛과 생명의 시대로 접어들게 되면은 외부 공간인 1, 2, 3, 4 지적인 존재가 없는 이곳에 이제 지적인 존재가 살게 되는 초우주로 변화가 되어가는 그런 상태로 우주가 열리게 되는데, 그때 이 외부 우주 1, 2, 3, 4까지 다 합해가지고 이제 대우주와 외부 1, 2, 3, 4 공간까지 다 합해가지고 궁극우주가 시작되는 것이죠. 예, 이제 그런 단계를 갖게 되는 것이 현재 주우주인데, 이 주우주는 그러면은 무한하냐? 그렇지 않아요. 무한하지 않습니다. 주우주까지 이제 사실은 주우주까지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전체이고 그 바깥은 없어요. 그러니까 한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께로부터 에너지가 나오지만 주우주 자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무한히 에너지를 주우주 밖에까지 뭐 펼쳐가지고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주우주까지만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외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아버지께로부터 기세 에너지가 나오지만 무한히 나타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무한히 나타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첫 번째도 읽어주시겠습니다.
에너지는 영원하지만 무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두를 포함하는 무한성의 파악력에 언제나 응답합니다.
예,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이 천국으로부터 시작된 에너지는 한번 영원합니다. 사라지지 않고 계속 뭐 소멸되지도 않고 뭐 무너뜨릴 수도 없고 어떻게 없앨 수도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영원하죠. 그러나 무한하지는 않다라는 것은 주우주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무한이 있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딱 주우주가 이제 필요한 만큼까지만 에너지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그 무한할 필요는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 에너지는 그 모든 것들을 우주 아버지가 포함하고 있잖아요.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성으로 이렇게 지배하고 다스리고 관리하고 파악하고 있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한 그 무한성의 파악력이 언제나 응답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적인 어떤 그런 것만 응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에너지 차원도 다 하나님이 그 다스리시는 그 안에 이제 언제든지 응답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이요.
기세에 영원하며 에너지는 계속됩니다. 그것들은 정해진 회로의 완성에 오랜 세월이 걸린다고 해도 천국에서 밖으로 나가 거기로 되돌아와야 합니다.
네, 이제 기세는 영원하고 에너지는 계속된다. 네, 그런 뜻이고요. 기세가 이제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신적인 그런 어떤 조직의 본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세는 영원하고 또 에너지도 계속 이제 계속되는 것이죠. 예, 그런 의미에서 무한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계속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작점으로부터 천국으로부터 나와서 회로를 만든 다음에 다시 천국으로 돌아가면서 순환하는 거니까 계속 그렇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세와 에너지, 이 그것들은 정해진 회로를 완성하는 거죠. 그 천국으로부터 나와가지고 온 우주의 회로를 만든 다음에 다시 또 천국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이렇게 천국으로 돌아가기까지 회로를 완성하는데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리죠. 그렇지만 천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천국 밖으로 나가서 다시 천국으로 되돌아와야만 하는 것이 바로 이 기세와 에너지입니다. 왜냐하면 신적인 본성으로부터 출발한 기원이 거기니까 기원이 바로 목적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순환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요.
천국 신에서 유래된 것은 천국에 도착하거나 신 운명을 지닐 뿐입니다.
예, 그러니까 천국의 신으로부터 비롯된 것, 파생된 것, 발생된 것, 기원된 것들은 결국은 시작점이 천국이니까 다시 천국에 도착하는 겁니다. 천국이 종착점이고 목표점이고 행선지고 도착점이에요. 그래서 천국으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천국으로 반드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각조율제가 이제 천국으로부터 나왔으니까 물론 이제 그 천국을 둘러싸고는 아버지 위성 첫 번째 divining tone 신별에서 이제 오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각조율제가 들어오시면 우리를 이끌고 다시 글로 가시는 거예요. 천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천국으로 가는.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과 융합되면은 그분이 영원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는 정체성은 가지고 있지만 영원성을 가지고 있지 못하거든요. 그분은 영원성은 가지고 있지만 정체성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와 융합하면서 정체성을 확보하게 되고 우리는 그분과 융합하면서 영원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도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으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천국까지 이끄시는 거죠. 그래서 천국에서 시작된 것은 신으로부터 유래된 것은 천국에 도착할 수밖에 없고 이게 이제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장소이고요. 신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신에게로 가는 게 신운명이에요. 이 신운명, 데스티니인데 이것은 그 인간과 하나님이 같이 노력하고 애쓰면서 함께 같이 이제 그 공존하면서 함께 그 이루어가야 될 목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으로부터 나와서 신께로 도달하기 때문에 신운명이다. 신에게로 갈 수밖에 없는 예정을 가지고 처음부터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한 은총을 받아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시작점이 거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운명을 지닐 수밖에 없다. 지닐 뿐이다. 유일하게 글로 갈 수밖에 없다. 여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9절 첫 번째도 읽어주시겠습니다.
온 우주가 순환적이며 다소 제한적이지만 질서정연하며 광범위하다는 우리의 믿음을 이런 모든 것이 확증합니다.
네, 그래서 이 42편 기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온 우주는 그렇게 이제 천국으로부터 시작돼서 회로를 만든 다음에 다시 천국으로 돌아가니까 순환적이에요.
그리고 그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우주 자체는 아까 그 주우주 자체가 한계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소 제한적이죠. 그렇지만 굉장히 질서정연한 겁니다. 그리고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기 때문에 광범위합니다. 이런 온 우주는 이렇다. 순환적이며 다소 제한적이지만 질서정연하고 광범위하다라고 이렇게 믿고 있는데, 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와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런 기세 에너지 차원에서 보면은 이런 믿음을 이 기세 에너지 차원이 어떤 회로화와 또 그렇게 결국은 순환해가지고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는 그런 모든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우주에 대해서 알고 믿고 있는 사실을 확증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요.
이것이 사실과 다르다면 어느 시점에서 에너지 고갈의 증거가 조만간 나타날 것입니다.
예, 만약에 이제 우리가 믿고 알고 있는 이런 이제 그 믿는 것도 그렇고 실제로 기세 에너지가 와서 순환해서 돌아가는 그런 것들도 이렇게 명확하고 분명한데, 만약에 이렇지 않다면은 어느 시점에서는 에너지 고갈의 증거가 조만간 나타날 것이다. 그렇죠. 왜냐면은 이것과 다르다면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그 에너지나 기세는 영원하지만 무한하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무한할 수가 없는데, 예, 만약에 계속 주우주 바깥으로까지 계속 에너지가 무한히 뻗어나간다면은 당연히 에너지가 고갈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그 사실과 다르다면은. 그러나 그렇게 회로화돼 가지고 순환하기 때문에 에너지 고갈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에너지가 고갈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과 또 이 믿는 것을 확증해주는 이 사실로 볼 때 에너지 고갈은 절대로 나타나지 않고 우리가 믿는 것이 명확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마지막 부분도 읽어주시겠습니다.
모든 법칙, 조직, 경영 및 우주 탐험에 대한 증언의 모든 것이 무한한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지만 아직 유한한 끝없는 존재의 순환성, 거의 무한하지만 무한과 대비하여 한계가 있는 우주를 가리킵니다.
네, 그래서 이 우주 안에 이제 여러 법칙들이 많죠. 그 행성 법칙도 있지만 또 모론자 법칙도 있고 영의 법칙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법칙이 있고요. 그리고 조직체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각 우주마다 경영하고 있는, 관리되고 있는 그런 모든 존재들이 너무 많고, 그런 분들이 이제 증언을 합니다. 아, 우주 법칙을 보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존재를 말하는 것이죠. 조직을 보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있고, 우주가 경영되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무한한 하나님이 계시다. 또 우주를 탐험한 수많은 존재들이 증언을 하는데 그 모든 것들은 뭘 가리키냐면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게 무한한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기세 에너지 가지고 법칙도 조직도 경영도 우주 전체도 움직이고 있다. 이것들을 이제 다 알고 있는 것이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아버지를 가리키는 무한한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이제 이 42편 그 저자는 그 막강한 이제 사자, 막강한 메신저들이죠. 바로 이제 우리 그 필사자들이 이제 그 천국까지 가서 최종 그 영의 6단계가 돼서 이제 그 하나님을 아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파송받아가지고 그 이제 또 6개의 어떤 초우주를 다 돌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 이제 자기가 자기 고향에 해당되는 그 초우주에 가서 또 이제 봉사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러면서 특별히 그 막강한 사자들은 이제 초우주의 본부에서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죠. 그 예수 그리스도 계신을 도와서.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다 가보고 듣고 수도 없이 많은 체험과 경험들을 하신 분들이 지금 이제 체험적으로 증언하는 거니까 모든 증언들을 다 들은 겁니다. 법칙의 증언들, 조직의 증언들, 경영의 증언들, 탐험했던 모든 존재들의 증언들을 다 듣고 보니까 아, 이 모든 것들은 바로 기세와 에너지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신 우주 아버지 무한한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는 손가락이다. 표지판이다. 이것들은 명확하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은 유한한 우주를 또 이 모든 법칙이나 조직과 경영, 탐험에 대한 것들을 보면서 이 유한한 우주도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한한 우주는 끝없이 존재하지만 순환성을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그 순환하면서 끊임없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세 에너지가 계속 회전하면서 모자르지 않고 충분히 그렇게 이제 회로화돼 가지고 에너지를 공급하고 그 모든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재료들을 공급하는 것이죠. 그런 우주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우주들은 그래도 유한한 우주다라는 것이죠. 거의 이제 인간이 볼 땐 무한한 우주인데 거의 무한, 너무너무 방대해서 거의 무한하지만 진짜 무한과 대비해서 볼 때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런 한계가 있는 우주도 가리킨다. 그래서 이 모든 기세 에너지가 만들어낸 이 모든 법칙, 조직, 경영, 탐험들을 보면서 유한한 우주도 명확하게 알 수가 있고 또 조금 더 명확하게는 사실은 무한한 우주 아버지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 기세 에너지가 만들어낸 모든 이런 만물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오늘 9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